그럼 이 한 가지 선수로만도 나는 샷 부자가 됐어. Oh my God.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정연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디보트나 잔디 없는 데서 어프로치하면 어떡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잔디가 없거나 맨바닥 같은 데서 되게 어프로치하기 어려우시죠? 혹은 아니면 디보트나 이런 데서 어프로치하는 특급 비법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만 알고 계셔야 돼요. 아무한테도 알려주면 안 돼. 자, 이 비법은 뭐냐면, 자, 일단 1번 52도 사용입니다. 여러분, 오, 디보트니까 56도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니야? 벙커샷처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지만 전혀 아니에요. 52도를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자, 이 52도를 사용한 이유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자, 한 15m 정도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러면 15m 스탠스 그대로 서주시면 되고요. 공은 오른발 앞쪽에다가 약간 20m가 돼도 마찬가지고 살짝 오른발 쪽에 놔주셔야 돼요. 이 이유는 왜냐면 이 체중이나 헤드를 세워줄 거기 때문에 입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30m다 쳐도 약간 오른발 쪽에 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른발 앞쪽에다 놔주시고요. 헤드를 살짝 세워서 체중은 왼쪽으로 살짝 보내주세요. 그러면 52도 각도보다도 조금 더 쓰게 되겠죠? 그러면 너무 멀리 뻥 나가는 거 아니에요? 바로 그게 여러분들이 조절 혹은 컨트롤을 해야 되는 포인트예요. 자, 세워줬으면 그 다음에 약간 낮게 빼는 게 아니라요. 살짝 바로 들 거예요. 그래서 짧게 잡습니다. 바로 들기에 살짝 짧게 잡아요. 그 다음에 공에 정확하게 탁 타격을 하는데 지금 제가 어떻게 했어요? 우리 원래 1대1이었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팔로우를 탁 끊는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툭 멈춰줬죠. 그렇게 하면 저절로 스핀이 먹어요. <laughs> 자, 맨바닥에서 스핀 먹이기 얼마나 어려운데요. 그렇지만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스핀이 먹습니다. 그래서 멀리 굴러가진 않아요. 멀리 튀어나갈 수는 있지만 멀리 굴러나가지 않기 때문에 그건 연습을 통해서 조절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공을 놓을 때 오른쪽에다 놓고 헤드를 약간 세워준 다음에 짧게 잡고 약간 바로 들었다가 바로 가격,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짧게. 그래서 팔로우를 짧게 끊어주면서 하면 멀리 펑 하고 튀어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서 있으니까 대신 탁 탁 하고 쓰기 때문에 56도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56도를 사용하면 헤드가 누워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떨어뜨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52도 사용을 권장을 해드리고요. 혹은 뭐 52도, 50도 뭐 다 비슷하겠죠? 대신 이 튀어나가고 굴러가는 양이 확연히 딱 쳐보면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잘 조절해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걸 하는데 내가 좀 멀다 그러면 좀 이렇게 팔로우를 갑자기 좀 길게 쭉 보내주잖아요. 그럼 앞으로 쭉 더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연습까지 가미를 하면 조금 더 굴러가는 거, 좀 덜 굴러가는 거, 더 튀어나가는 거 이렇게 조절해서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 한 가지 선수로라도 나는 샷 부자가 됐어. Oh my God. <laughs> 그래서 여러분 한 가지만으로도 여러 가지 조절해서 칠 수 있으니까요. 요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대신 디보트에서 치거나 모래나 이런 잔디가 없는 데서 치실 때는 항상 팔로우를 너무 딱 이렇게 끊는 게 아니라 힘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들었다가 탁 자연스럽게 끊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스피드 죽이지 마시고 늘리지 마시고 탁 멈춰주시면 돼요. 요것만 기억하시면서 디보트에서 잘 어프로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